안녕하세요. 빌딩브로스의 오승민 상무.
이경진 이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5월의 매각 사례는 소액 금액대 빌딩을 찾으시는 고객분들이 관심이 좀 많았었던 중구 신당동의 약수포차 건물 매각 사례인데요. 이번에도 영상 끝부분에 5월 실제 매각된 다른 사례들도 함께 정리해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진 이사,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설명 좀 해줄래요?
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꼬마빌딩입니다. 대지 면적 약 29평, 연면적 약 52평, 준주거 지역의 6m 도로를 접하고 있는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입지로는 약수역에서 도보 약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입니다.
그럼 해당 물건이 소액대 물건을 찾으시는 고객분들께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어떤 포인트 때문이었을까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입지였습니다. 약수역 3호선, 6호선 환승역세권 10번 출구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 조건을 갖춘 건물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또 다른 포인트는 용도 지역이 준주거 지역이라는 점인데요. 주거 기능을 중심으로 하면서 일부 상업 및 업무 기능도 함께 허용되는 지역이다 보니 토지 활용도 면에서도 일반 주거 지역 대비 장점이 분명하죠.
그리고 해당 물건은 저층 부분은 근생시설로 되어 있고 2, 3층이 주택이었지만 매도자와 명도 및 용도 변경 협조 조건까지 협의가 된 상태여서 근생시설로 재임대 시 수익률 개선도 가능한 물건이었습니다.
또한 이 건물은 대로변에서 바로 보이는 위치라서 가시성과 접근성이 모두 뛰어난 입지였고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건물 내 주차 공간이 따로 없다는 부분이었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그 부분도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지역 특성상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 바로 가격적인 측면이었는데요. 이경진 이사, 이 부분도 자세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주변 매각 사례를 살펴보시면 평균 시세가 대략 7,500만원에서 최대 8,700만원의 정도인데 이 물건은 평당 7,000만원대 초반 정도의 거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세 대비 꽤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형성된 거죠.
그리고 저희가 신축과 리모델링 및 증축까지 두 가지 방향 모두 저희가 검토를 좀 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물건처럼 대지 면적이 작은 건물의 경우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을 통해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게 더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선택일 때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리모델링이나 3층은 수평 증축, 4층은 수지 증축 시 평당 약 650만원으로 4억 5천 정도로 투자를 하면 기존 연면적 16.87평 정도를 늘릴 수 있었습니다. 면적이 커지니 임대 수익률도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가는 구조였죠.
맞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후 예상 임대 수익률을 저희가 산정하기 위해서 주변 임대 시세를 저희가 조사를 해봤는데요.
1층은 평당 12만원, 상층부는 평균 11만원 수준으로 확인이 되었고, 그 기준을 바탕으로 개별 임대 시에는 연수익률 3.5%, 통임대 시에는 약 3.65%의 수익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매매가 20억 5천만 원의 리모델링 비용을 포함해도 총 투자 금액은 25억 정도였는데요. 은행 탁감이 매매가보다 높은 21억까지 나와서 실제 현금 투자 금액은 약 9억 내외로 접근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상권적인 측면에서도 이 물건이 위치한 블록의 업종 구성이 상당히 탄탄한데요. 대로변에는 은행, 병원, F&B 등의 업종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고, 이면에는 중소형 사무실과 공공기관, 복지센터 등이 들어서 있어 점심시간에는 직장인 중심의 유동인구가 활발했고, 저녁에는 20, 30대가 즐겨 찾는 인기 맛집들이 인근에 밀집해 있어서 하루 종일 상권이 끊기지 않고 꾸준히 활기를 유지하는 지역입니다. 자, 그럼 이경진 이사, 오늘 소개한 매각 사례 핵심만 간단히 좀 정리해 볼까요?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첫째, 약수역 도보 1분 거리의 초역세권 입지, 둘째, 준주거 지역이라 용도 변경과 리모델링, 증축이 모두 가능한 구조, 셋째, 전층 명도 조건으로 매입 후 바로 공사가 가능했고 현실적인 소액 투자 진입이 9억이면 이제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까 말씀 주신 낮과 밤 모두 유동인구가 활발한 안정적인 상권이다 보니까 이 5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셔도 충분히 좋은 투자 판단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소액으로도 서울 주요 지역 역세권에 투자할 수 있었던 매각 사례를 저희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근 소액 빌딩 투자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시장일수록 저희 같은 빌딩 전문 중개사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물건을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